안녕하세요. 레디이스올 영상 21번째 시즌2를 맞이했습니다. 자축하며 오늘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레디는 LPG cavern 펌프 인출 작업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수입되는 LPG는 바닷가 근처 지하 암반 속에 액체의 형태로 가스를 저장합니다. 인공으로 조성된 cavern은 수압으로 인해 더욱 치밀한 기밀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저장된 가스를 출하하기 위해 지하 약 160m 정도까지 액중펌프, 토출 배관, 각종 케이블이 casing 속에 설치됩니다. 또한 지하수 및 해수가 암반을 통해 유입 시 일정량이 모이면 배수할 수 있도록 누입수 수중펌프가 유사한 형태로 설치됩니다. 모든 설비는 장시간 사용되면 고장 및 정비가 필요합니다. 액중펌프도 예비 펌프들이 있으나 고장이 나면 신속히 정비 및 교체하여 재설치해야 합니다. 전국의 LPG 충전소, 저장소, 소형 탱크, 용기 등의 충전이 오늘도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Cavern 펌프 인출 작업을 위해 레디이스올 출발하겠습니다. 1. 펌프 casing 수봉 작업. 가스가 들어있는 펌프 casing top flange를 오픈하고 펌프와 토출 배관을 인출하기 위해 casing에 해수를 유입하여 가스가 나오지 않도록 수봉 작업을 합니다. 수봉 작업은 펌프 인출 작업 전날 발주처 엔지니어 분들이 수행합니다. 2. 인출 기구 및 장치 현장 배치. 1. Device 및 인출용 lug. 펌프 토출 배관은 12.4m 길이의 플랜지 타입으로 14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Device는 펌프 casing 24인치 top flange에 설치한 후 10인치 토출 배관을 10인치 인출용 lug에 연결하여 한 개씩 분리하여 인출하게 됩니다. 팁으로는 인출용 lug는 2개를 준비하여 토출 배관 인출 후 장비에 바로 인출용 lug를 결합하여 펌프실로 향하게 합니다. 2. 케이블 회수용 드럼 설치. 토출 배관 주위에는 4개의 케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워 케이블, 액중펌프 모터 가동용입니다. FSV 유압 동관 케이블. FSV는 액중펌프 안전장치로 모터 및 펌프 고장 시 유압을 차단시켜 열려있던 노즐을 차단시킵니다. Seal water 케이블, 액중펌프 mechanical seal의 펌프 회전축과 모터 사이의 회전링, 고정링의 간극 틈 사이로 새어 들어오는 LPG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Temperature sensor 케이블, 모터의 온도를 측정하여 통제실로 보내줍니다. 케이블들은 토출 배관을 인출 시 딸려 나오므로 펌프실 상부에서 케이블 회수용 드럼을 설치하여 감아주게 됩니다. 3. Grating 철거. 펌프 casing 상부의 grating 일부를 철거하여 펌프 토출 배관을 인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4. 침목, 합판, 접은 천막. 펌프 토출 배관 인출 후 보관을 위해 현장에 침목 8개를 배치합니다. 수직으로 인출된 배관은 합판 위에 접어놓은 천막에 닿게 한 후 침목을 눕히게 됩니다.
5. 인출용 와이어. 인출용 와이어의 길이는 펌프 casing top flange로부터 펌프실 grating 출구까지의 거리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펌프 토출 배관에 인출용 lug를 bolting 결합하고 인출용 lug와 인출용 와이어를 shackle로 결합하게 됩니다. 인출용 와이어의 끝은 유압 크레인의 후크에서 내려온 짧은 와이어와 shackle로 결합됩니다. 팁으로는 100톤 이상 유압 크레인의 경우 후크의 고리가 양쪽으로 갈라진 형태들이 대부분입니다. 후크의 한쪽 고리에만 인출용 와이어를 건다면 후크의 무게중심이 변하여 펌프 토출 배관 인출 시 인출용 와이어가 불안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진과 같이 후크의 좌우측 고리에 별도의 와이어를 설치한 후 인출용 와이어와 shackle로 결합하여 펌프 토출용 배관을 인출 시 인출용 와이어가 수직이 되게 해야 합니다. 6. Air impact, air hose, air hose 조종기. 펌프실은 방폭구역으로 전기 공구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air impact을 사용해야 합니다. Utility air가 9바 정도여서 에어 조종기를 설치하여 임팩의 강도를 조절하여 작업합니다. 인출기구 및 장치 현장 배치는 펌프 인출 전날 5톤 카고 크레인으로 상차 및 하역합니다. 오늘은 펌프 인출 전날까지의 준비 작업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펌프 인출과 재설치 작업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